최고보다는 늘 최선을 다하는 무한도전이 아, 봅슬레이 일단 시청자 여러분 솔직하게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느낌이 좋아.
아직까지 내부적으로 의견 정리가 확실하게 된 상태는 아닙니다. 몇몇 분들은 봅슬레이 이건 안 된다 해서 봅슬레이는 안 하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한 분은 봅슬레이 이거 정말 도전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야.
가장 급하게.
또 한 분은 난 꼭 이것을 해야만 한다. 이것을 통해서 난, 난 뭔가 좀 거듭나고 싶다.
거듭나야 돼. 거듭나야 돼.
저형 봅슬레이 아니었으면 탔어요, 저 형
네.
변신해야 한다.
무조건.
그런 한 분이 계시는 상황에서 아, 저희가 봅슬레이에 대해서 한번 몸소 직접 한번 체험을 해보자는 그런 가벼운 마음으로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할 거야.
난리가 나요, 형님.
예.
저희 첫 번째 훈련을 위해서 제가 직접 이 설계를 해서 제작을 맡겼죠.
예. 예.
예.
네.
뭐라고?
저걸 한번 열어보는 순간 이제 한 걸음 더 봅슬레이의 그 대회에 저희는 가까워지는 거죠, 형님.
이거 봅슬레이 만든 거야?
일단, 일단 보죠. 일단 봅시다.
느껴봐!
자, 과연
영화 그 이상이야!
아니, 재석 씨,
노찌렁 씨가 준비한 이게 예.
꿈에 보던 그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이걸 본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아, 그럼요, 당연하죠.
하는 건 아니에요.
아예 하는 건 아니에요.
웅장하잖아.
야, 뭐 이렇게 커?
이게 뭐야?
하나, 둘, 셋.
갑시다!
야, 이게 뭐야?
뭐야?
어? 야, 이거 어떻게 타?
홍철,
야, 이거 어떻게 타?
홍철아, 이거 뭐야? 야, 이거,
이거 말도 안 돼.
야, 이거,
이거 말도 안 돼.
야, 이거 뭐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하라고?
홍철아, 이걸 어떻게 하라고?
아니,
얘 시동, 시동이 걸려?
한겨울에 너무 춥지 않겠냐?
이걸 설마 여기서 이렇게 해서 네 명이 타고 내려오라고?
그거 맞는데요, 예.
브레이크가 있어야지. 그리고 지금 이거,
야, 이거 마음대로.
브레이크 브레이크.
이거 내려오는데 이거 어떻게 여기다가 해, 이거. 어떻게 하려고?
브레이크 어떻게 해요?
뭐?
야, 뭐?
뭐야?
뭐야 이거?
야, 발로 다쳐.
아,
이거 알아주셔야 돼요. 저는 완벽했어요. 이게 아니에요.
이거 땅 긁다가 불나요, 이거.
아, 이거 시청자 여러분들 좀 실망하겠네, 또 이거.
이거 브레이크야?
아, 이게 진짜 브레이크야?
야, 이거 민중봉기 아니야?
이게 진짜 브레, 아니.
민중봉기.
브레이크 혹시 불이라도 붙어봐 얼마나 재밌겠어요.
이거 횃불 아니야.
몸개그 발전소야.
아, 아, 왜 이래요?
너 제일 좋아할지도 몰라.
어?
야, 우리가 무슨 생선이야?
야, 너 씨, 야. 야, 너, 야.
야, 우리가 생선이냐?
와, 진짜 너무하다.
야!
야, 너 진짜 영재야.
야, 이게 뭐, 야, 꼭, 야.
아, 영재 피디 정말 너무하네.
아, 우리가 무슨 멸치
야,
그러니까
아니야?
브레이크가 잘 안 들면 이걸로 하는 거야?
이거는 이걸로 앞을 막아주라는 얘기 아니야?
아니, 이 정도면 쿨러링보다 더 심하네.
컬러링이 뭐냐, 지금 컬러링이.
쿨러링.
쿨러링.
컬러링이라고는.
풀러닝.
뭐야 이게? 일단 타보죠. 축복받은 네 명.
좋아요.
야, 너부터 타봐, 너부터.
일단 노찌렁 씨하고
그러면 너부터 타.
아니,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정중앙 씨 그리고
전 봐야죠, 형님.
하겠다는 사람, 하겠다는 사람 먼저.
나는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야.
아, 하고 싶다고 그랬으니까 먼저 하세요.
형, 형,
형 먼저 해. 형 열심히 한다 그랬으니까.
진아, 진아, 너 먼저 해볼 거지?
형 도전하는 모습 보여줘야 돼. 파이팅!
저희만 믿으세요. 안전하다.
다리 잡고 있어, 다리 잡고 있어, 다리 잡고 있어, 다리 잡고.
겁 따윈 버려라.
어, 어.
어우씨. 어, 두려워.
다리 잡고, 다리 잡고 있어, 다리 잡고 있어, 다리 잡고 있어, 다리 잡고 있어.
다리.
출발하면 놔야 돼.
야, 이거 무섭다.
자, 빨리. 야, 이거 형 브레이크 잘 잡아야 돼.
야, 브레이크, 야, 야, 나 봉, 봉, 일로.
이거 봉 들고 있어.
나.
어, 알았어, 알았어.
야, 이게 뜨겠냐, 상식적으로.
자, 이 아이 처음부터 너무 잡으면 안 되지. 가다가 잡아야지.
출발해요.
가!
하나.
준비! 하나, 하나, 둘, 셋, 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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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야야야! 야, 브레이크 잡아! 브레이크! 브레이크!
좋아, 좋아! 좋아!
야야야야야! 야, 브레이크 잡아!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 야야야! 아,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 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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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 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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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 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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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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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야야! 야, 아우! 아우! 아우!
어, 이거 안전하잖아! 안전하잖아!
어우!
어, 이럴 줄 알았다고!
야! 야! 오!
안전해!
재밌네, 재밌네.
어때, 형님?
재밌겠네, 형님.
불 끄고 솟아오르죠, 형님, 형님?
야, 이씨, 멍청아, 타봐라, 이씨.
<laughs> 형님.
엉덩이 나가는 줄 알았다, 지금.
야, 봅슬레이 한 걸음 나가는 거 같지?
아, 이렇게 탔어, 그냥?
야, 이.
어, 여기서 보니까 막 감동이.
괜찮은데?
자, 둘이 둘이 타봐요.
네 명, 난 안 타!
근데 이게, 형님, 이런 건 좀 문제가 있어요.
왜?
봅슬레이 원래 타고 출발하는 게 아니잖아요, 형님. 이거, 아, 뭔지 아시죠, 형님?
야, 저기서 어떻게 저 뛰어?
아직 우리 안 배웠잖아, 우리 아직.
훈련을 해야지. 처음 되는 사람이 어딨어.
잘못했다 큰일 나.
그거 내가 내가 한번 밀어 밀어보면 안 돼요?
훈련을 해야지, 형님.
제가 밀고 탈게요.
그래? 저, 아, 위험해.
야, 얘 제일 뭐, 얘 봅슬레이 그냥
아, 저 아니야.
아, 위험해. 아니, 우리가 전문가한테 안 배웠잖아.
훅 아, 기가 전진.
아니, 이거 하면 할 수 있다니까.
있어봐, 있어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래, 넌 할 수 있어.
이거 우리가 수동적으로 다 끌어야 돼?
어. 야, 이거 진짜. 어.
아니, 우리 너무
야, 이게 말이
야, 이게 훈련이다.
수동적인 거 아니에요?
이게 훈련이야.
왜 안, 안 잡혀?
아니, 핸들 돼요, 형님?
안 돼.
준하야! 파라솔 써볼까요, 파라솔을?
뭐야?
조금만 더.
까오!
진아, 네가 밀다 탄다고?
재석아.
에! 우리는 봅슬레이 꿈나무!
대한민국 봅슬레이 파이팅! 가!
고! 오! 잠깐만, 어, 야, 야.
간다!
어, 야, 이거 빠른데?
오!
잠깐만, 어, 야, 야.
간다!
어, 야, 이거 빠른데? 어, 야, 이거 빠른데? 야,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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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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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오, 빠르다! 오, 빠르다! 오, 빠르다! 오, 빠르다! 오, 빠르다! 오, 오, 오,
어, 봤지?
어우야.
야, 진이가 미니까 속도가.
오, 오우.
와!
봤지, 형님? 안 보셨죠, 형님? 이거 봐, 겁만 안 먹으면 돼.
와, 갑자기 가속, 가속이 확 붙었어, 이거.
야, 야, 얘 봐, 얘 봐, 움직이는
야, 너 어떻게 타냐, 근데?
너무 탔죠, 너무 무서워.
타잖아.
어?
한 번 더 타실래요?
아, 야, 야,
와, 대단, 야, 너 어떻게 탔어?
야, 끝까지 올라가자.
재밌다. 훈련을 해야 돼.
끝에서, 끝에서 한 번?
끝까지. 오케이.
끝에 가자.
끝에.
아. 안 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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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타, 타!
야, 야,
야,
야, 야, 너무 쳐. 아이, 뭐야. 홍철아, 엉덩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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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골, 너 골.
저 좀 쉴게요.
엉덩이 골.
아!
가, 가, 가! 셋.
네!
고!
타! 준하 형 타!
야, 잠깐만, 너 못하겠다!
야, 준하! 타!
아, 빨리 가!
빨리 타! 빨리 가!
형, 형!
아, 타라니까!
답답해!
아, 고!
고! 고! 고! 타!
타! 좋다, 진이 좋다. 세 번째, 세 번째. 죄송해요, 죄송해요.
형, 세 번째 없어.
아니 밀지 마시고 형님.
안 타요.
멈추 안 얘는 혼자도 한다, 야. 지가 끌고 지가 와서 지가 밀고 지가 타는 거 봐.
지가 하나, 둘, 셋.
야, 저거 봐. 야,
야, 이게 뭐야?
야, 우리가 뭐가
야!
야,
되냐?
야, 이거 심하잖아!
진아. 야, 진짜.
야, 우리가
와.
오, 이제 나르네? 어, 파이팅! 점프! 점프, 점프!
아니.
뭐야?
저 와중에 브레이크 거는 거야?
오늘 다리에서 연기나. 아, 셋, 고!
좀! 형, 나 어떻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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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탔다! 야, 너는 매번 이렇게 실려가냐, 홍철아. 너 이렇게 매번 실려가.
어떻게?
명수 형. 어, 이곳은 어, 냉동 창고입니다. 어, 지금 현재
근데 우리 여기 뭐 하러 온 거예요?
아, 추위에 적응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계속해서 지금 그
아, 방송 중에 이렇게 담배를 펴요.
야, 소리네. 나는 나이 사실 개그가
저 칠성이 형, 좀, 좀. 자, 그럼 저 추위 적응 훈련 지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깨우!
에, 이게
어우, 춥다.
어, 너무 춥다.
저점을 좀 아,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들이 이게 저 말이 어, 평소보다도 좀 저도 그렇고 속도가 좀 많이 느린 점은 예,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어, 굉장히 추우면요, 이 좀 신체 각 기관이 아, 뇌에서 지시를 내리면 잠시 예, 한 영 점 오 초 내지 영 점 삼 초 이게 어, 좀 지연이 돼서 예, 좀 이렇게 좀 지시를 따르는 것 같아요.
아, 생각보다 춥네.
각 신체 기관이요. 그래서 예, 저희가 좀 행동이 좀 느리, 느려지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혀에 침이 있어갖고 좀, 예, 반숙이, 예, 보니까. 아, 아.
야, 이게 뭐가 춥냐?
왜요?
어?
나 하다 나 모자도 안 썼잖아.
그럼 저 잠바 벗으시죠.
모자 써, 형.
아, 얘기를 들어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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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얘기를 들어보라고.
아니, 저 잠바를
얘기를 들어보라고.
아니, 안 춥다고 하니까.
그럼 얘기를 해보세요.
추운 사람 몸이 추우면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그래, 형님. 제가 봤을 때 이거 있어요, 형님.
아니, 준하 형 감기 걸렸어.
계세요?
누가 하면 에이스가 있어야 돼.
와, 멋있다.
야,
와, 야, 남자다,
형아,
불꽃 나게
나.
야, 야, 야!
있어.
아, 내 몸은 이렇게 안 했다 이거지.
그러면 불꽃 나.
어, 진짜 괜찮아.
이 정도는 해줘야지.
어,
야, 매, 매봉해 너.
아니, 아니 진짜 괜찮으세요?
야, 멋있어. 어, 멋있어.
진짜 괜찮은 거야?
와, 야, 예, 멋있다.
남자야. 이런 건 남자야.
남자 같아.
아, 진짜 남자답다.
오, 댄서 같아, 멋진 댄서.
아, 진짜 남자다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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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하는 거.
역시!
와, 와, 멋있다.
이제 불꽃 나. 나이스.
자, 우리, 어, 우리 박수.
와, 해병대, 해병대.
아, 왜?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우리를? 아니, 아니.
잠깐만, 어, 어.
많지만.
야, 이거 영하 십오 도에 과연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형 밑에 바지도 하나 못 자.
그래.
아버지, 약간 닭살 오르시는데 괜찮겠어요?
시원하지, 형?
아, 저.
야, 움직여.
시원하지?
그리고 여기 여기 온 목적이 뭐야?
감기 걸리면 어떡해.
못 자, 못 자, 시간이고.
아이디어를 아이디어를 낸 걸 거 아니야.
우리의 몸이 추위에 얼마나 적응할 수 있는지 우리의 몸을 테스트하고 우리의 몸을 또 강하게 만들어서 가야죠, 형님.
노홍철 씨, 이거 진짜 본인이 아이디어 낸 거 맞아요?
예. 아, 난리가 나요, 형님. 우리 시간이, 아.
근데 아이디어 낸 거 치고는 너무 제작진에서 준비를 너무 보란 듯이.
어, 표정도 안 변해. 표정도 안 변해.
확실해요, 형님.
뭐가 미안해.
미안하다.
아, 저 침을 흘리기 시작하시는데 턱에 좀 침이, 침이 좀 어셨어요. 뭐가 미안해요.
하나만 입자.
하나만 어떤 거 입으실래요? 잠바.
운동복 상의, 운동복 상의.
운동복 상의. 그럼 저 내복부터 드릴게요. 그러니까
내복부터.
아, 형님, 아, 죄송해요. 오프닝은 끝내야죠, 그래도.
이거 오프닝 끝나고 좀 입으시라요. 아니, 저 안 추우시다면서요.
아유, 뭐, 안 춥니다.
안 춥다.
안 춥니다. 어, 이 친구가.
침을 침 좀 닦고.
자, 아, 추위 적응 및 집중력 강화 훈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사실 이거 무리한 도전, 무모한 도전 시즌 원 때 했던 도전인데 여기서 이걸 하네요.
뭔데요?
제한 시간 일 분 안에요. 강풍기에 매달려 있는 네, 어, 휘날리는 지폐를 어, 젓가락으로 어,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맨 먼저 우리 새로운 명콤비죠.
좋아.
칠성이 그리고 삼식이. 예.
무슨 연극 제목 같네, 연극 제목.
예. 칠성이 삼식이. 아, 어, 둘이 요즘 사이 좋아졌어요.
이십일 파라다이스.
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봅슬레이가 어, 시속 이백 킬로미터 이상의 어, 속도가 나옵니다.
이건 비교도 안 돼요, 형님. 예.
그러니까 그 어, 바람을 다 견딜 수 있어야 되고 그걸 적응을 해야 된다는 거죠.
눈을 떠야 돼.
알겠습니다.
시작!
이겨내야 돼. 눈을 떠야 돼, 형님. 끝까지 눈 떠야 돼요.
스타트!
형, 이겨내야 돼. 눈을 떠야 돼요.
눈을 떠요!
봐야 돼. 눈을 봐야 돼.
아! 눈을 봐! 이거 지금 불을 뿜고 있기 때문에 저 지금 허리어깨 쪽에 예. 어, 어, 대단한데?
어, 뭔가 있어.
자, 그만! 어, 아우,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야, 이거 진짜 진짜 얼굴 쪽으로 해야지. 어우, 저 잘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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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홍준아 잡아야지!
아웃, 아웃. 형 이겨내야 돼! 에이스야! 어, 어, 타임! 잡아내야 한다! 안 된다, 돼야 한다! 추위를 이기자! 추위를 이기자! 이기자! 추위야!
병부요! 병부요!
어,
풍요! 풍아! 풍요!
이거 엉거 봐. 여기 엉거 봐. 이거 다 얼었어 지금.
어, 다 얼었어.
형! 이겨내야 돼! 형 죽지 않잖아 이제!
자, 역전!
야!
자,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데?
어. 야, 여기 저 고무장갑이 있잖아요. 이 고무장갑으로 어떻게 하셨든지 이걸 꺼내가지고 망치로 뭐 아니면 톱으로 각자 알아서 이 안에 있는 이 찜질팩을.
아니 근데요.
예.
내가 내가 꺼냈다가 뺏기면 어떡해요?
예?
다른 사람한테.
에이, 안 뺐죠 형님.
아, 그럼요. 누가 뺏겼어요.
우리 안 뺐지 이런 거.
자기의 노력의 결과니까 자기가
그럼 땀인데.
그렇죠. 예. 예, 그래요?
전진 씨, 여기 손 담그고요.
예. 예.
오십이 분만 있으면은 뭐 하나 사줄게요.
네. 뭘 뭐 알아서 뭘 사주면 돼요?
아무거나 아무거나 뭐 주실 건데요? 야, 엠피쓰리 하나 받아 일단.
엠피쓰리 육십 기가짜리 최신형으로.
에이, 엠피쓰리 이거.
엠피쓰리?
어, 일 분만.
만, 만졌는
일 분? 어,
어, 진짜?
만졌네요.
진짜야?
눈만 손 담그고 있으면?
진짜라, 진짜 약속.
일 분.
딱 제기? 딱 제기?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진짜로.
손.
어, 맨손, 맨손.
아, 맨손.
오케이, 콜.
일 분.
일 분, 일 분.
나 진짜 할게.
야, 이거 나도 나 진짜.
대신에, 대신에 일 분 못 쓰면
예.
좋아요. 쉽게 주세요, 쉽게.
자기가 다 사줘야 돼.
오케이, 콜.
에이.
시계 진짜로.
저희가 시청자 여러분께 나눠드리죠, 이거.
어.
여러분 신청하세요.
오십 초, 육십 초.
시청 게시판에 막 들어주세요.
육십 초. 손, 목 많이 담궈야 돼, 이렇게.
아, 십 초만 깎아줘. 나 오십 초만 하고 아니면 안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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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오십 초면 해.
아, 일부러 해, 해, 해.
좋아, 오케이.
야, 좀 걷어, 걷어.
그럼 내가 이거 타갖고 진짜 시청자 여러분께 드릴게.
어, 선물로.
선물로.
야, 다 보는 순간 눌러.
우리 저 무한도전 게시판에 추첨해가지고 시청자 여러분께 이거 선물 드리자.
그래, 그래. 육십 기가짜리.
아,
오케이.
준비.
준비.
시계 똑바로 스타트해줘.
예.
준비.
손이 들어간 순간 제가 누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세요. 육십 초야.
어.
자, 시, 너, 네가 너, 너 누르면 돼.
시작.
아, <laughs> 이 초요.
몇 초야?
<laughs> 자, 오 초요.
힘들면 얘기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충분해.
힘들면 얘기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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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어, 충분해.
힘들면 얘기해.
이거 이렇게 하얘!
형, 이거 시청자 여러분을 위한 거야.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을 위해서 참.
참아야 돼.
진짜.
오 초.
형, 이제 안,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안티가 쭉쭉 줄어드는 소리 들리지, 지금?
아, 나는
이제 호감이야, 형은!
형, 일 분.
이제 호감이야, 형은!
형, 일 분.
이십이 초.
몇 초?
이십사 초.
어.
야, 됐다! 됐다!
와!
아, 왔나 보다, 왔나 보다.
왔다, 지금 왔다.
형, 노래 좀 불러. 라디오 그래!
몇 초? 몇 초?
그래,
삼십육 초!
엠피쓰리! 엠피쓰리 박명수 얼굴!
나는 진짜.
지금.
얼굴 묻었어. 사십팔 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일, 일 번!
아!
야, 예술이다.
약속 지키셔야 돼요.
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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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겨드랑이 내 손 좀, 딱 딱, 딱.
진아, 잠바 입어, 잠바 입어. 그러면 일단 시청자 여러분께 저희가 드릴 선물 엠피쓰리 육십 기가 최신형!
예.
자,
명수 형, 다른 사람에게도 그걸로 주려고 지금.
협찬은 나한테 이겨서 지금.
협찬 안 돼. 자기가 사.
재석아, 내가 제안 하나 할게.
뭐예요?
발로 일 분 세 대.
어?
발로 일 분 세 대.
아, 말은 안 돼요.
어, 나, 나 할게.
세 대, 세 대, 세 대.
나 할게. 나 할게. 나 할게. 시청자 여러분.
야, 이 형 방금 살이 살쪄갖고.
세대. 세대, 세대.
일단 손 할게요, 손.
나 할게.
계속 하시겠어요?
발, 발.
칼라 티비, 칼라 티비, 칼라 티비,
발, 발.
칼라 티비.
칼라 티비,
냉장고, 냉장고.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칼라 티비 합시다.
엘시디 사십이 인치.
오케이, 오케이. 뭐.
마연 씨, 엘시디 사십,
발 이 분.
발 이 분.
엘시디 사십이 인치까지 만약에 성공하면은 이번 회 출연료는 그냥.
좋아, 좋아, 좋아. 어. 엘시디 사십이 인치. 발, 발, 발 이 분 하자. 아, 이 분 돼? 일 분 반, 일 분 반.
일 분 삼십 초? 헐.
일 분 삼십 초 엘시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형, 국민호감, 국민호감.
괜찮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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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형, 발은 진짜 안 돼.
야, 엘시디, 엘시디,
내가 해봤는데.
엘시디 사십이 인치,
아니.
엘시디 사십이 인치, 엘시디
사십이 인치.
아, 이거 미치겠네, 이거, 이거.
사십이 인치. <laughs> 자,
자, 엘시디 사십이 인치 필요하신 분 시청자 게시판으로 와
아니, 야, 야.
계속 올려주세요.
주세요.
근데 이거 만약에 실패하면 정중앙 씨가 엘시디 사십이 인치.
이 분이
어, 어, 사야 돼.
아, 나는 뭐
이 분이야 형, 이 분.
지금 일단 엠피쓰리
일 분 삼십 초, 일 분 삼십 초.
일 분 반, 일 분 반.
일 분 삼십 초 해, 일 분 삼십 초.
오케이.
아이씨.
와, 이거 이거.
빨리 해. 이게 추우니까, 추우니까 빨리.
네, 좋지 뭐. 고생 우리가.
어? 에?
해봐, 약속했으니까.
아, 나는 할 수 있어.
준비!
기부천사 박, 박명수를 위해.
알았어, 알았어.
기부천사 박명수를 위해.
아니야, 이거
형, 발은 힘들어.
예.
야,
준비!
참아야 돼.
자, 들어가시는 순간
참을 수 있어?
어, 준비 시작.
눌러줍니다.
와, 이거 진짜, 야!
형, 발은 진짜 장난 아니야.
야, 이거 들어가자마자 하얘졌어, 이거를.
야, 이거!
힘들면 얘기해.
야, 수건 준비해줘.
되겠다, 야, 되겠다.
앞에, 앞에! 앞에 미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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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이거.
되겠다, 이거.
자, 지금 몇 초일 것 같아요?
사, 사십 초?
십칠 초요! 길구나!
힘들면 내려와. 어.
야, 준하야, 너 몸 생각해.
야, 몸 생각해.
나도 두 대 나갔어. 준하야, 나도 두 대 나갔어.
형! 기부천사 박명수냐? 아니면 인간 승리 정준하냐?
자, 지금 몇 초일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형, 국민호감! 국민호감!
괜찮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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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난 할 수 있어.
이제 호감이야, 형은! 형, 이거 시청자 여러분을 위한 거야.
그럼 시청자 여러분을 위해서 참.
참아야 돼.
진짜.
형, 이거.
몇 초일 것 같아요?
야, 나 죽는 거 아니냐, 이러다.
준하야, 네가 한대 기부하면 되잖아. 뭘 그렇게 해?
그래, 형이 하면 돼.
아, 나도 할 수 있는데 이게.
자존심 난데, 자존심이지.
자, 에브리바디, 에브리바디, 십!
사,
진짜 이거는
오, 성공! 박명수 씨! 엘시디 티비 사십이 인치! 엘피디 육십구 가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야! 야!
심하다 진짜. 이분도 이분도 하겠다 이분도.
천만 원 걸면 내 이 분 할게. 어려운 사람들 위해서 천만 원. 어? 어려운 사람들 위해서 천만 원 해. 내가 이 분 할게.
박명수 씨도 야, 이 정중앙 씨의 이 노력 인정하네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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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또 이런 정신이면 저희들이 이깟 추위 두려울 게 없단 말이에요.
충분히 하죠. 달려요, 달려요.
자, 지금부터 그러면 이 핫팩 먼저 한번 해볼까요? 준비되셨죠? 이거 한번 이제 우리 뭐 종, 고무장갑이고 이런 거 필요 없이 말이죠. 박명수 씨, 손 빼시고 박명수 씨 직접 한번 담가보세요. 예, 아니, 저 빼세요.
그리고 좀 웃으면서 해, 방송.
그래요.
왜 그래 또.
좋은 일 하는 건데.
아니 아까 내기 거실 때하고 지금 그 결과가 나온 다음에 얼굴 표정이 너무 다르잖아요.
사람이에요, 구경이고.
자, 그럼 맨 먼저 박명수 씨 한번. 저 박명수 씨 시작. 아야! 아야! 시작. 아야! 아야!
형, 이걸 조금만 더 먼저 거네.
아우, 다시, 다시. 자, 시간 가고 있어요. 자, 시간, 시간 가고 있어요. 자, 아이 그거 안 돼요. 박명수 씨, 안 돼, 안 돼요. 이 안에 있는 망치. 아니, 아이, 아니, 이 안에 있는 망치. 아우야! 이 안에 있는 망치. 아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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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형님!
아우야!
형님!
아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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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왜 형님?
아우야! 왜 형님? 어떤 아우야 형님?
형님, 어떤
아우야! 아. 자, 이제 준비. 지금 최고 기록 삼십팔 초예요.
빨리 하면 좋은 거 이거 있어요?
아, 그럼요.
진짜요?
예.
야, 어 뭐야?
시작!
시작.
가자! 알았어!
자, 자, 성공. 구 초 육.
야, 왜 이렇게 빨리 해?
구 초 육. 자, 시작! 자, 형도, 형도, 형도다.
아이, 또! 아이, 또.
못 뛰겠다, 이거! 못 뛰겠어요! 형도야! 형도,
할 수 있어! 오!
자, 망치, 망치.
어떻게 못했어요?
자, 빨리 go! Go! 나 일 분 했어, 일 분.
자, 가, 가, 가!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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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돈아, go! 다음 옆에 자, 그만! 정형돈 삼십구 초 육구!
시작! 시작!
노홍철 씨 탈락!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탈락이 먹지 마.
아니, 안에 배우고 있는 거지. 설마 중요한 거 아니야? 아니, 뭐 중에.
과정이 중요하지, 페어플레이.